자주권 뺏긴 적이 없어요.
몇 월 뭐 며칠이야?
점점점.
8월 15일 Independence Day.
그 다음이 점점점점점. 근데 여기부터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 안녕.
또 댓글로 나미비아 얘기도 좀 해달라. 난 처음 들었어. 밑에 촛불이 꺼지면 여기 밑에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애기들 무릎 위에 올려놔요.
적인데 같은 집에서 숨어서 살고.
Guten Morgen.
Namaste.
Buongiorno.
صباح الخير.
안녕하세요.
새미 왔다.
세미를 부르는 이유가 있지 항상.
아, 조회수가 잘 나와요.
새미 나오면 조회수 잘 나와. 우리는 조회수 안 나오는 친구도 안 불러.
그리고 우리 세 명 좀 피곤하면은 좀 쉬고 싶을 때 세미를 불러.
제가 그때 말할게요. <laughs>
우리 좀 역사 얘기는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우리 셋만 하면 다니엘만 역사 전문가고 나라 럭키 하나도 몰라서.
보통 이집트 사람들은 역사에 관심이 없을 수 없어요.
그치?
그거 어릴 때부터 계속 배우다 보니 나라의 자랑거리가 역사라고 생각하시면 돼. 지금은 우리가 선진국도 아니고 보여줄 게 역사밖에 없어서.
이탈리아 또 그래야 되는데 우리 축구에만 관심 있어.
축구 잘하면 되죠. 월드컵 우승했는데.
아무튼 오늘은 저희 광복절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마 많은 한국 분들도 이제 기념하면서 생각하면서 또 보내는 분도 있겠지만 사실 일상생활에서 뭐 그런 얘기 알 기회 별로 없으니까 그냥 빨간 날이라고 생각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도 간단하게 약간 독립기념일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그냥 빨간 날이라고 생각.
그래서 오늘
근데 지금 이 조합을 보니까 독립기념일이 있을 법한 나라는 인도와 이집트지만 <laughs> 독일과 이탈리아는 무슨 독립이죠?
역시 벌써부터 모터가 엔진이 시작이 됐어 이게.
독립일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해. 나도 각 나라에서 독립기념일이 있는지.
사실 그 식민지가 나라마다 형식도 달라요. 어떻게 식민지를 운영할 건지가 다르기 때문에 이집트 같은 경우는 한국과 굉장히 달라요. 이집트는 자주권이 뺏긴 적이 없어요. 아무리 식민지였어도 왕은 있었고 국회도 있었고 정부도 다 이집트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영국의 식민지의 방식인 것 같아요. 나라가 스스로 운영되지만 모든 이익은 영국에게, 이런 식으로 운영을 했거든요.
재산을 다 빼가는 거지 거기서.
이 영국의 통치를 몇 년 동안 당했어, 이집트는?
기준이 없어요. 군사적 식민지는 1882년에 시작됐어요. 근데 몇 년 만에 3,000명만 남기고 다 나갔어요. 그 국왕이랑 정부를 자기 마음대로 운영되는 것을 확인하고 그냥 나갔고, 남아있는 군인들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개입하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식민지인지 아닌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침략을 당했는지 당한 건 아닌지 알 수 없었던 거죠.
그때는 약간 그런 영국인에 대한 뭐 그런 반감이나 그런 거 없었나?
반감이 있었던 게 직접적으로 개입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정부가 이런 결정을 했는데 영국 이렇게 이득이랑 반대돼서 아니야 하지마, 그때는 이렇게 반영 운동이 있었지만 큰 효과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그때 이제 합의를 한 거예요. Anglo-Egyptian 협상? 군사 독립을 주도한 사람은 오라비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실제로 영국군과 싸웠어요. 전쟁. 그 협상을 하고 그 영국 군대가 나갔을 때 그때도 완전한 독립이 아니었어요. 남아있으니까, 군인들이 남아있으니까. 근데 이집트 사람들이 기념하는 날은 마지막 영국 군인이 이집트 땅을 떠나는, 저거는 1956년인데 빨간 날도 아니에요. 그냥 그때 독립한 건지 아니면 이 영국 군대가 철수한 것인지도 애매해요. 그래서 이집트는 기억이 안 나요.
몇 월 며칠이야? 아, 이게 그런 중요하지 않네.
그 정도로
뭐 이집트는 뭐 Independence Day 이런 날짜가 아예 없어.
없어요. 영국 군대가 떠나기 전에도 이집트가 공화국을 선포했어요.
언제부터 그러면 공화국으로 바뀌었어?
1952년. 그때도 영국 군대가 아직 이집트에 있었어요. 그래서 영국 군대가 있으면서도 나라가 변하는 거예요. 왕국에서 공화국으로.
되게 특이한
나라에서 뭐 나라 만드는 날이나 Republic Day나 이런 거 아예 없어.
그날은 바로 왕국에서 공화국으로 바뀌는 날, 7월 23일, 빨간 날이 된 거예요.
유럽 제국들은 영국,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탈리아까지, 독일도 이탈리아까지. 근데 그때는 시작했던 이유가 사실 물론 과학이 생기니까 이제 새로운 땅에 가야 이제 과학도 발달되고 새로운 거 발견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주식 시장이 생기면서
네덜란드에서 이제 주식 시장이 생기면서.
너무나 끔찍한 일들이 많았고 나빴는데, 근데 원인이 그냥 돈이었어.
인도는 그러면은 독립일 어떻게 되는 거야?
전에도 뭐 우리가 뭐 삼오사도 살짝 얘기했는데 8월 15일 우리가 Independence Day, 인도 말로 Swatantrata Diwas, 8월 15일.
똑같이 8월 15일이야? 영국의 통치에서 벗어났던 시기 언제야? 정확하게?
1947 8월 15일. 한국의 2년 후에, 한국은 1945.
그거 많은 아프리카 나라보다도 더 빠른 편인 것 같아요. 아프리카 나라들은 더 50년대, 60년대.
나도 처음에 되게 왜 한국이랑 비슷할까 신기하고 했는데 일본이 2차 전쟁에 8월 15일에 약간 공식 그 VJ Day라고 있어. Victory over Japan라는 그 날짜가. 근데 8월 15일로 일단 말했는데 공식적으로는 9월 2일라고 이렇게 하더라고. 어쨌든 간에 8월 15일 그 날짜를 기념해서 북한, 인도 외에 또 한 두세 개 나라가 또 8월 15일에 이렇게 독립 기념날로 이렇게.
인도 일본이 항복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난 잘 몰라서.
45년에 2차 전쟁 끝난 후에 이제 영국 식민권도 이제 되게 이제 약해지고 그동안 독립운동의 그 간디의 이런 노력 때문에 인도를 이제 독립 줘야 되겠다는 말이 커져서 그 2차 전쟁의 그 일본 아까 그 항복했을 때 그 날짜를 선택하는 거야.
항복했을 때?
17세기 초기에는 인도가 전 세계 GDP의 20%를 이렇게 되게 spice route부터 실크 route부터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맞아.
모훌 제국 때 그랬.
막대한 제국이었지.
근데 이제 영국이 들어오면서 200년 동안 인도의 자원을 다 빼가면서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를 만들고 가는데
그리고 단순히 결국 해방된 게 아니라 나라도 갈라졌잖아.
나라 그게 제일 큰 아픔이지. 이제 인도랑 파키스탄 이렇게 나눠서.
그게 바로 그 나라들이 떠나면서 조용히 나가지 않아. 무조건 문제를 일으키고 나가요.
아, 이 영국이 특히 일부러 그랬잖아요.
지금 이집트 국경을 보면 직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점점점점점점 있거든. 그 점점점점은 아직 확실하지 않아. 이집트와 수단 원래 같은 나라였는데 분단돼서 영국은 여기까지는 확실히 이집트 수단이야. 근데 여기부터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 안녕 하고 갔어요.
인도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종교 사유로 일단 뭐 무슬림 위해서는 뭐 파키스탄 만들어주고 인도는 약간 secular 위주로 이렇게 했는데 이 파티션 하는 전문가가 영국 판사인데 그분이 인도를 한 번도 오지 않았어. 그때 아마 100만 명 가까이 사람들이 죽었다고.
모든 식민지에서 똑같은 문제 있었고 이탈리아도 똑같은 문제 있었어. 정치인들은 지도 보면서 아, 이거 나누자. 그러면 진짜 거기 사는 사람들은 손해 어마어마했어.
이집트에서는 주로 영국 사람들은 뭘 어떤 자원을 가져갔어 많이?
솔직히 가져가는 것보다 이집트 안에서 운영하는 게 더 소중했어요. 더 중요했어요. 그게 바로 수에즈 운하. 그 운하 운영권이 영국에게 있어야만 인도에서 나는 자원이 영국에 갈 수 있는 거죠.
철도 만든 것도 빨리 그거.
그것도 이집트에서 철도를, 사실 이집트가 영국 이 다음으로 철도를 만든 아마 두 번째 나라인데 인도에서 나는 농산물을 운송하기 위해서.
1920년대 기준으로는 영국이 전 세계 colonization의 영향이 얼마나 크냐면은 54개 국가를 그때쯤에 colonization을 하고 전 세계 땅 25%가 영국의 식민지 하는 땅이었어.
그렇지.
그래서 해가 지지 않은 나라라고 했지.
그래서 해가 지지 않는다. The empire where the sun never sets.
지금은 해가 뜨지 않는 나라인 것 같아요. 맨날 날씨가 흐려가지고. <laughs>
한국도 한반도 어떻게 보면 일본이 어쨌거나 이제 45년 8월 6일하고 9일 날 히로시마 나가사키 핵폭탄이 떨어지고 소련이 그때부터 이제 만주국 점령하고 결국 한반도 북쪽으로 들어오면서 그때 일본이 항복했을 때 소련이 북쪽에 있었어. 그래서 그런 가설 얘기하더라고. 만약에 소련이 일본한테 전쟁 선언하지 않았다면 한반도가 분단 안 됐을 수도 있다는 약간 그런 의견이 있어.
나는 그런 얘기도 봐서 실제로 8월 15일 날 대한민국에서 일본이 항복했다고 방송이 됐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못 알아들었다는, 그때 사용하는 언어와 그리고 어려운 한자 등, 그리고 실제로 집에서 라디오 있는 국민들도 별로 없었고, 실제로 그래서 그때 그날에 정보를 받았던 사람들이 몇 명밖에 안 됐었다고 하고. 내가 궁금한 것도 뭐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뭐 한국에서는 어차피 어떻게 보면 일본 입장 때문에 정확하게 정리 안 됐잖아. <laughs> 그래서 가끔 뭐 일본에 대한 반감이나 그런 게 일어나기도 하고 뭐 그런 역사적인 논란들도 많은데, 이집트랑 인도 어때?
우리 엄마 세대만 해도 되게 영국에 대한 그런 반감이 심하죠. 왜냐면 많이 알아서 우리는 그냥 전달만 받았는데 우리한테는 되게 문제 만들었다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어. 우리가 지금 올해가 76번째 independence거든. 근데 그 사이에 벌써 인도와 파키스탄이 4번 전쟁했어. 그러니까 한 번 전쟁할 때마다 나라 발전이 또 뒤로 미뤄가고 있고 그럼. 다 하나인데 이렇게 갈라지고 서로가 싸우는 거야. 카슈미르 문제도 그렇게 지금 뭐 넣고 넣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얘기 왜 하냐면은 사실 이 문제 때문에 인도와 파키스탄이 서로가 조금 많이 싸우고 전쟁이 많아서 약간 영국에 대한 저런 게 많이 잊어먹었지.
아, 자기 문제에 바쁘니까 남을 이렇게 미워할 그런 여유가 없었지.
반감이 그렇게 많이 크지 않고.
이제 한국
근데 이제 같은 질문에 답하자면 이 점에서 제가 한국에 살면서 한국이 이집트보다 훨씬 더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남을 미워하는 건 아니고 역사를 잊지 않는다는 점에서 한국이 이집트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집트 사람한테 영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영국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영어의 나라, 아니면 우리 모하메드 살라가 뛰고 있는 그 리그가 있는 나라, 이렇게밖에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쩌다가 그렇게 되냐면 영국이 나가면서 이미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갔으니까 사람들이 나에 대한 반감이 있지 않도록 교육을 바꾸는 거지 막 착하게 대해주고 나갔다는 건 아니에요. 친절했다는 건 아니고 교육 제도를 자기에게 유리한 식으로 나라 지도자들 자기에게 어느 정도 반감이 없는 사람들로 임명하고 그냥 나갔기 때문에 우리한테 그런 게 전해지지 않았어요.
결국 피해자하고 가해자 국가에서 다음 세대가 같은 역사를 알고 있을 때는 둘 다 과거 정상을 잘한 것 같아. 근데 그런 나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이집트는 사실 영국 때문에 대학살 당하거나 그런 거 있었나?
옆 나라와 비교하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제리에서 일어난 프랑스의 범죄들을 생각만 하면 이집트는 영국 식민지가 천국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의 문제 없었지.
물론 끔찍한 거 있었죠. 이집트 사람들이 억울한 경우도 많았고, 근데 한두 개는 있지 옆 나라들에 비하면은 거의 아무것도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대만하고 한국도 일본에 대한 태도 자체가 되게 다르잖아.
너무 달라요.
오히려 대만이 일본한테 오히려 더 오랫동안 어떤 식민지 시대가 사실 더 길었어, 기간이. 근데 대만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오히려 일본을 좋아해.
엄청 좋아요.
왜냐면은 그 당시에는 어쨌거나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보면 어떤 쌀 공장으로 생각했었고 여기서는 정말 어떤 민족 문화 말살 정책을 이제 펼쳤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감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는데 대만 입장에서는 사실 크게 막 그런 건 오히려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
쓸 수밖에 없죠.
같은 식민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식민지가 그래도 버틸만 했던 게 그 말살 정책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영국이 와서 우리한테 영어를 강요하거나 그렇진 못했어요. 오히려 영국 사람이 이집트 사람과 소통하려면 정확하지 않아도 유창하지 못해도 그냥 아랍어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또 옆에 있는 <laughs> 나라들을 보면 세네갈, 기니, 말리, 서아프리카 아니면 북아프리카 아예 그 모국어가 없어졌어요. 네, 없어질 정도로 그 민족의 말살 정책이 너무 심했다는 증거인데 영국은 그렇지 않았어요.
사실 독일 얘기 잠깐만 하자면, 아예 독일은 좀 애매한 거야 사실.
독일 독립 기념일 있어?
일단 식민지 관련해서 얘기하자면 우리가 2차 대전에 대한 반성이 되게 많지만 사실 다른 나라 뭐 프랑스라든지 영국에 비해서 식민지 역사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고 또 2차 대전에 대한 반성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잊혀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나미비아에서 식민지를 어느 정도 가졌고 거기도 대량 학살도 이뤄졌거든, 독일 사람들로부터. 근데 이 식민지 역사 자체가 길진 않아서 우리도 역사 시간에 그거 못 배웠어. 그래서 나는 또 옛날에 방송에서 막 독일이 막 유대인들 대상으로 엄청 반성하고 뭐 이런 얘기 다 하다가 또 댓글로 나미비아 얘기도 좀 해달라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 근데 난 처음 들었어.
왜 얘기를 안 하냐. 아프리카 지도를 보면, 식민지 지도를 보면 프랑스가 사자의 몫을 가져갔어. 제일 큰 부분을 가져갔고 영국 이 다음이고 그 다음에 벨기에도 있었고 독일도 있었고 역시 이탈리아도 있었는데 이렇게 한 조각씩만 가져가기 때문에 아마 이 두 나라 역사에서 큰 부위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라든지 대한민국 보면 어쨌거나 비해자 국가들이 분당됐잖아. 독일도 그랬잖아. 근데 동독하고 서독에서 2차 대전의 끝을 다르게도 기억하더라고. 히틀러가 45년 4월 30일 자살했고 그 후에는 이제 독일이 공식적으로 항복한 날짜가 5월 8일이야. 독일이 이제 그 후에는 또 갈라졌잖아, 동서독으로. 근데 동독의 정책이 뭐냐면은 우리가 반파시즘의 사상이 강하고 우리가 나치 과거와 다른 독일이다 해가지고 동독에서는 50년부터 67년까지 그건 해방의 날로 아예 공휴일로 이제 지정했더라고. 그리고 지금은 독일에서는 어떤 연방주에서 그 5월 8일을 그래도 빨간 날 아니고 사람들이 쉬는 날 아니지만 기억하는 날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히려 서독에서는 이 나치에 대한 그런 과거 청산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사실 그 저 5월 8일을 해방의 날로 지정하지 않았고 기록하지도 않으려고 했었어.
이태리는 어땠어, 브로? 거기?
우리는 이탈리아 말로 Giorno dell'Indipendenza라고 해. 독립기념일이라고 하는데 사실 해방의 날이라고 봐야 되는데 1945년 4월 25일 기념하는 날인데 독일과 일본과 같은 편에서 이렇게 2차 세계대전 시작했는데 20년대부터 그러니까 거의 20년 전부터 이탈리아에서는 반파시즘의 운동이 있었어요. Resistenza라고 하는데
저항?
저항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저항 운동가들은 전쟁 이루어진 시간 내내 계속 뭐 게릴라식으로 이렇게 반파시즘 활동하고 왔는데 결론 1943년에 연합국들이랑 휴전 체결을 했어요. 체결하고 나서 5일 이후에 공개되자마자 독일이 이탈리아 들어왔어요. 이탈리아라는 나라 없어지고 이탈리아 사회주의국이라는 거 생겼어요.
Repubblica Socialista Italiana. 거기는 무솔리니가 이제 총리 대통령 되고 사실 그것도 괴뢰 정권이었어요. 사실 독일이 이제 이탈리아 운영을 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때 독일 군인들이 이탈리아 들어와서 2년 동안 나라를 지배했고 그때는 우리는 사실 사망자들이 많았죠. 2년 동안 22,000명 죽었어요. 그리고 1945년에 이 모든 이탈리아 저항 운동가들은 독일이 이제 히틀러도 수함했고 아 이게 전쟁 이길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 4월 25일 날 모든 독일 부대들을 공격을 하자. 그래서 동시에 그날에 공격을 했고 미군들이 로마 들어왔었고 그래서 아무튼 저희 그날부터 상황이 바뀌었고 해방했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제 기념하는 건데.
지금 현지 기념할 때 주로 어떤 형태로 기념하는 거야?
네, 우리는 사실 이제 이탈리아는 독일이 다 반성하고 사과했고 했으니까 독일에 대한 반감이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두 번째는 사실 어차피 우리 파시즘 때부터 우리도 동맹국이었으니까 이런 부분도 있었고 할아버지들은 반감이 있죠. 우리 할아버지는 전쟁을 겪었으니까 그때는 독일을 적이었어요.
직접 겪었으니까.
안 좋은 추억 너무 많고 우리 할머니도 아빠가 독일 때문에 이제 죽었고 근데 젊은 친구들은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 오히려 우리는 지금 유럽연합의 역사 더 강하죠. 독일이 진짜 대단했다고 봐요, 저는. 어차피 그때는 다른 세대였다는 거 잘 인정하고 그리고 이탈리아도 사실 우리 파시즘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반성하고 사과하고 인정했고 앞으로 보자. 미래 향해로 이렇게 새로운 정치 만들어 보자. 이런.
정말 가해자든 피해자든 죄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어야 하는 상황이었잖아.
죄 없는 사람이 제일 많이 죽었죠.
거기 베를린 이제 지하 세계라고 옛날 2차 대전 때 섰던 벙커들 구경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분단 시절에 사람들이 팠던 터널, 탈출 터널 이런 게 다 구경할 수 있거든. 근데 사실 거기 위에다가 폭탄을 떨어뜨리면 그냥 끝이야. 거기서 다 죽는 거야.
어차피 땅 밑에 있는데.
근데 거기서 거기 벙커 들어가면 언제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잖아. 촛불 3개 가져간 거야. 그 벙커 들어가잖아. 공간마다 거기 몇 명이 들어갈 수 있는지 그거 정해져 있어. 왜냐면 산소를 생각하니까.
그치.
그래서 밑에다가 촛불 하나 놓고 위에 여기서 앉는 벤치 하나 놓고 그리고 한 얼굴 높이에다가 또 촛불 하나 놓는 거야. 밑에 촛불이 꺼지면 여기 밑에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애기들 무릎 위에 올려놔야 돼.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그렇게 된 거야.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촛불이 꺼지면은 우리가 일어나야 돼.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머리 높이에다가 촛불이 꺼지면 우리가 애기들 어깨에 올려놓고 최대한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 이런 느낌으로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은 무슨 죄야, 솔직히.
솔직히 군인들도 무슨 죄인지.
그러니까.
그 군인들도 자기 선택이 아닌데 끌려간 거지.
내가 딱 하고 싶은 말이 이런 말이야. 이제 일반인들이 이탈리아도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 독일 군인들은 이탈리아 공격하러 들어왔는데 이탈리아 현지인들이랑 친해지고 그러면 갈 데 없으니까 사실 전쟁을 안 하고 싶은데 할머니들이 야 우리 재워줄 테니까 들어와. 언어도 안 통하는데 적인데 같은 집에서 숨어서 살고 친해지고 그런 이야기들도 찾아보면 너무 많아. 죄 있는 사람도 있지만 죄 없었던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소수의 정치인 때문에 이런 역사 생겼는데.
근데 그거는 역사가 된 거고 역사를 않는 게 좋은 거지 계속 역사 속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독일이 되게 이 부분을 잘했어요. 역사에 대한 반성과 사과 해서 앞을 보고 잘 지내보자. 그래서 독일에 대한 반감이 있는 나라가 지금 거의 없을걸요?
사실 국가 이미지가 독일 전 세계적으로 1위래.
그렇지.
아, 예, 예.
한 번만 좀.
<laughs>
재미 분야에서 잘 못하고 있는데.
지금도 막 도움이 필요한 나라에 원조를 보내고 그 다음에 난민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일 먼저 이렇게 손길을 내주었던 나라가 바로 독일인데 그게 바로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새미 좋은 얘기했어. 진짜 역사 속에 살면 안 된다. 새미 얘기를 들어보다 보니까 아까 처음에 나도 영국의 그런 거를 잊어먹었다는 표현을 쓰는데 다시 생각하니까 그냥 그 역사에 멈춰 있으면은 또 새로운 미래를 만들지 못하니까 그냥 그 역사를 알고 그냥 이제 앞으로 이제 발전적으로 향하고 넘어가는 거지. 나도 이제 앞으로는 잊어먹었다는 표현을 좀 쓰지 말아야 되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사실 나는 이 광복절 그리고 모든 나라의 해방기념일, 독립기념일 적한테 이겼다? 적의 돈치에서 벗어났다? 이거 기념하는 일이 아니고 자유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기념하는 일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
피라미드가 왜 이집트에 있는지 알아요?
외계인들이 거기서 놔뒀으니까.
와, 형 근데 답도 재미가 없네.
영국이 들고 가기 무거우니까.
아, 웃긴다.
나도 영국 갔을 때 이집트 거 진짜 많이 가져가더라.
엄청 많아!
루브르 박물관 가면 다 이탈리아 거야. 다 그런 슬픈 역사가 있지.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많은 존재들이 남아있지만 우리 시기 많이 좋아졌고 앞으로 진짜 그런 일, 역사를 공부하면서 그런 일이 생기지 말자고 이렇게.
내가 볼 때는 진짜.
우리가 뭐 전문가 안다보다는 조금 더 알아가자는 시간이었어 사실.
그리고 이제 삼오사 왕국이 독립한 지 한 3년 정도 됐는데요. 그래서 이제 조회수라는 어떤 뭐 인구수가 조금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또 영주권 드릴 테니까요. 네, 삼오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독립적인 국가로 계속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왕 다니엘이었습니다.
아니, 나 좀 궁금해.
감사합니다.
일단 이번에 두 번째인데 오늘은 주제가 좀 더 진지한 편이지만 그래도 형들이랑 재밌게 얘기를 나눌 수 있었고 다음에도 제가 초대를 받아서 와서 형들이랑 이렇게 편하게 대화를 나누면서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평상시 토론 수준이 굉장히 낮은데 오늘 그래도 새미 있었으니까 진짜 많이 높아졌던 것 같아요.
이름이 샘인데 프로야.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